우리 햇살반 부모님들 안녕하세요. 햇살반 친구들 안녕. 햇살반 선생님이에요. 사월 셋째 주 이번 주 햇살반에서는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또 아이들이 생활할 공간이 어떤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개학이 늦어지고 있어서 부모님과 아이들을 만나기가 어려워 너무 안타깝습니다. 동영상으로 서로 인사를 하게 되었는데 우리 반 친구들 예쁘게 봐주시고 이름과 얼굴 기억하셔서 정상적으로 등원할 때 반갑게 인사해주세요. 만 일 세 햇살반 친구들은 일상생활 영역과 실내놀이 영역으로 크게는 이렇게 두 영역으로 나누어져요. 일상생활 영역에서 우리 만 일 세 친구들은 먹고 자고 싸고 이것이 제일 중요한 과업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좋은 습관이 형성이 되어야 하겠습니다. 음식을 조금씩 먹어봐요. 이 부분은 우리 친구들이 각각 가정 환경에 따라서 자기 스스로 먹는 친구도 있고 부모님이 먹여주는 친구도 있을 텐데요. 또 새로운 음식에 대해서 낯설어하는 나이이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음식에 대해 하나하나 시도해보는 활동들로 이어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낮잠 시간에 부모님과 편안히 잠들어요. 이렇게 소개를 했고요. 교실에는 기저귀가 담겨져 있는 영역과 기저귀를 가는 영역이 따로 있습니다. 우리 친구들 집에는 기저귀가 어디에 있을까요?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색깔공을 잡아요 활동은 대근육, 소근육 활동이 동시에 이뤄질 수 있는 놀이이기에 가정에 색깔공이 있다면 신나게 놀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그리고 블록을 차곡차곡 쌓는 거죠. 세 살 친구들은 많이 어지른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그 블럭들을 한 곳으로 차곡차곡 쌓는 그런 활동들도 아이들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많이 모방하는 나이인데요. 맛있는 음식을 엄마와 함께 차려보는 활동도 좋겠습니다. 동영상으로 교사를 소개를 했습니다. 선생님 목소리를 들어봐요. 이 활동은 우리 친구들이 제 목소리를 찾아보도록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정에서 밀가루 반죽을 만드셔서 탐색하고 놀이하는 활동은 오감을 자극하는 활동이므로 아이들에게 굉장히 좋은 놀이가 된답니다. 저희들이 차차 봄 영상을 올려드릴 텐데 주변 환경이 많이 바뀌는 봄이니까 다니시면서 꽃, 바람, 나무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